우리 도아 목욕하자. 응? 네. 우리 도아 오늘 깨끗이 씻자. 오늘 하루도 고생했으니까, 땀도 많이 흘렸으니까. 우리 도아 목욕 좋아하지? 샤워하자. 이렇게 가깝네 이거.
도아.
아이고, 아이고 기대되지? 아이고 기대돼. 이제 팔 내려야지. 자, 물 따뜻한 거부터 보자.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따뜻해.
아이고 시원해. 도아.
자, 아이고, 아이고 개운하다. 아이고 개운하다. 아이고 개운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자, 이제 머리 감자. 아이고. 아이고. 자, 자, 비누 하자. 응. 자, 이에요.
도아. 아이고 잘해. 음. 음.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어요. 자, 머리, 얼굴부터.
아. 톡톡톡. 얼굴 톡톡톡. 아이고 잘했어. 응? 아이고 잘했어. 우리 도아 엄마가 꼬상권 지켜줄게, 꼬상권.
어디 잡아야지?
도아, 일로 와.
무섭지? 자, 발 담그기. 아유, 따뜻해.
아이고, 따뜻해, 따뜻해.
아유, 따뜻해.
아이, 따뜻해. 엄마 잡아.
자, 엄마 손 잡아요.
아이,
자, 아유, 따뜻해. 아우, 어우, 좋아. 기분 좋아.
아유, 좋아.
흔들흔들. 흔들흔들. 아우, 좋아. <laughs> 아우, 기분 좋아서 그렇지?
<laughs> 아이고, 잘한다, 우리 도아. 아이고, 잘해.
자고. 아이고, 아이고, 그렇지. 목 들어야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응? 목도 하고, 목도 하고, 겨드랑이도 하고, 응? 팔꿈치도 하고, 겨드랑이.
아이고, 잘해, 우리 도아.
자,
너무 잘하네.
수영시켜야겠네. 어휴, 박태환 저리 가다야. 응?
아이고, 도아 잘해.
그렇지? 좋아요. 겨드랑이.
다 했다.
됐다. 이제 나가자. 어?
아이고, 잘했어, 우리 도아.
아이고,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잘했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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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우리 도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늘도 100점, 100점.
<laughs> 귀여워.
자, 깨끗이 닦았지? 오, 쏜다, 쏜다, 쏜다. 오, 쏜다. 오.
탔어? 안 탔잖아.
좀 쌌어, 조금.
안 탔어?
응. 자, 이제 거의 다 나와가지고 몇 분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도아야. 응.
겨드랑이 바르고.
잠깐만, 들어봐. 아픈 거 아니야. 어제도 했잖아.
<laughs> 아픈 거 아니야? 엄마 봐? 까꿍. 도아, 까꿍. 아이고, 잘했어.
영광이.
울지도 않고.
영광이.
자, 아빠.
아이고, 아이고. 듬뿍듬뿍. 팔도? 그래, 알았어, 팔도. 자, 다리.
자, 돌아. 돌아. 그렇지. 자, 다 했다.
다 했다. 옷 입자 이제.
박수 하이파이브.
<laughs> 엄마도, 엄마도.
목욕하는 시간이 제일 좋지? 그렇지. 그렇지.